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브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박스샷을 찍고 싶어서 손캠으로 들고 왔어요. 가끔가다 흔들릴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번에는 랜덤 박스로 구매해 주셨고요. 채미님이 10만원어치 물품을 구매를 해주셨어요. 두 배이기 때문에 물품은 20만원어치가 들어갑니다. <laughs> 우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스토어팜을 통해서 구매가 가능하신데요. 스토어팜 링크는 댓글에 있고 네이버를 통해서 들어가고 싶으면 햇님이당 쓰고 한 칸 띄우고 문구점으로 해서 들어오시면 된답니다. <laughs> 그리고 내일 있을 발사마켓 선예약도 계속 계속 받고 있으니까요. 많이 놀러와 주시고 선예약도 많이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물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게 영상을 한번 찍고 난 뒤에 다시 찍게 된 거여가지고 이렇게 이미 쿠폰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. 이 쿠폰 들어가 있는 봉투는 제가 제일 마지막에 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물품이에요. 요거는 스트로베리 곰냥이고 한 세트에 4,000원짜리 나왔어요. 이렇게 양면으로 되어 있는 아이고요. 그리고 다음으로는 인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짠! <laughs> 선플라워 인스. 그리고 톡방이의 동물호 탐방기, 유니콘 인스고요. 여름소다 인스, 빈티지 꽃, 벚꽃 기모노, 이거는 신상이죠? <laughs> 이거는 스트로베리가 좋아. 이거는 아마 재고가 마지막일 것 같아요. 이거는 여름 구매고요. 이것도 이번 신상입니다. 아직 유튜브에서 공개되지 않은 신상이고요. 요거는 로즈 세일러 걸즈입니다. 되게 예쁘죠? <laughs> 이렇게 신상도 들어가고 메리 크리스마스 인스, 라비리스, 이것도 이제 한 3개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 이번에는 도무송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사과손몽, 산타 할아버지 도무송, 이거는 이제 한 세트 남았어요. 인기가 정말 정말 많았던 아이고요. 유니베베 민트초코, 체리베어 신상이죠? <laughs> 별달베어도 이렇게 신상으로 넣어드렸습니다. 넣어드렸고, 레트로 게임기 이번 것도 아직 유튜브에서 공개되지 않은 신상이에요. 이렇게 이거는 99짜리 도무송인데요. 키치 사각 도무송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돼요. 키치 사각 도무송이고 한 칸 한 칸 떨어지는 아이랍니다. 칼선 있어요. <laughs> 이것도 이렇게 푸짐하게 넣어드렸고요. 다음으로는 떡메모지 보여드릴게요. 그 전에 요거 정리 한번 다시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메모지로는 첫 번째 레인보우 떡메, 키치베어 떡메, 복숭아 냠냠 떡메, 복숭아 냠냠 떡메도 너무 귀엽죠? <laughs> 그리고 모모모치 베어, 딸기가 좋아 떡메, 놀이방 베어, 이거는 이제 재고 없어요. 마지막으로 이렇게 파티베어 떡메까지 이렇게 해서 떡메도 정말 정말 푸짐하게 넣어드렸고요. 10만원 박스를 20만원어치 두 배로 해서 드리는 거니까 정말 더 보기 푸짐한 것 같아요. 거기에 이렇게까지 해서 같이 드릴 것 같고요. 이거 제가 봉투에 한번 담아줄게요. 짠! 이렇게 한가득 포장을 해주었고요. 여기 밑에는 안 들어가는 인수는 요거만 따로 이렇게 두었습니다. 박스에 보면 이렇게 보시다시피 꽉 차는 정도로 드렸고요. 요거까지 이렇게 해서 뽁뽁이로 덮은 다음에 <laughs> 조금 큰 뽁뽁이다. 여기 있다. 이 뽁뽁이로 덮은 다음에 아마 오늘 배송을 해드릴 것 같아요. 구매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구매하실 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주세요. 그럼 오늘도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안녕.